어, 예, 할렐루야. 우리 일사각오 TV two 윤치환 목사입니다. 지금, 지금 대한민국이 이 좌익 정부를 통해서 연방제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 말씀대로 공산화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대한민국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그 믿음의 확신이 있습니다. 그 기도의 응답과 증거로 어제 우리 모스탄 대사님이 미국으로부터 트럼프의 어명을 받고 우리 대한민국에 오셨습니다. 어제 인천공항에 뭐 두 시경에 나올, 나오, 나오는 시간인데 세 시간 넘어서 나온 걸 나왔습니다. 아마 철저히 이 검은 검색을 하고 이 신문을 한 시간 이상을 이 공항에서 이 점검을 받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이 좌익 정부가 대한민국을 위한 미국의 대사를 억압하고 압박하고 협박하고 이런 짓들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이상 지체된 가운데 인천공항을 나오셨는데 뭐 수천 명의 우리 자유우파 보수님들이 우리 모스탄 대사님의 대한민국 입국을 환영하고 축하하고 또 거기서 귀한 메시지를 증거하셨는데, 여기서 암살범이 검거가 됐습니다. 잡혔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기사가 보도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워낙 언론들이 팩트를 보도하지 않으니까 이런 개인 방송국 유튜버들이 맹활약으로 이런 진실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인천공항에서 총기를 소유한, 이게 진짜 총인지 가짜 총인지 모형 총인지 실제 총인지는 이제 더 두고 봐야 되지만은, 아무튼 이런 총기를 소유한 자가 검거가 됐습니다. 암살 의도가 당연히 분연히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 총기 소유자가 우리 중국인이었습니다. 천만 다행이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오해받을 짓도 되겠지만은 의도적인 그 암살 계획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모스탄 대사의 그 입국에 암살, 암살을 노릴 듯한 그런 총기 소유자 중국인이 이 공항에서 검거가 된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 월요일 오후 인천국제공항에서 입국 예정이던 모스탄 대사를 겨냥한 것으로 보이는 보안 사건이 발생해서 긴장감이 고조될 수밖에 없었죠. 현장에서 체포된 인물은 실탄이 장전된, 장전된 총기를 소유한 중국 국적의 남성으로 밝혀졌습니다. 실탄이 장전되어 있다는 거죠. 그 사람 얼굴도 나온 사진이 있는데 제가 썸네일에 안 올리고 결정, 경찰들이 그 총기를 압수해서 바닥에 놓고 점검하는 그 사진을 제가 올렸습니다. 실제적인 총이요 실탄의 모양 같은데, 아무튼 모스탄 대사를 암살하고자 하는 그런 의심 충분히 든, 들은 거죠. 모스탄 대사에 대해 위해 시도가 의심되는 그런 상황은 분명합니다. 다행히 공항 보안당국은 입국 직전 신속하게 용의자를 검거했고 별다른 피해는 발생하지는 않았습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 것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의 그 회복을 주시고자 하나님의 축복된 사인이라 저는 믿습니다. 우리 모스탄 대사님이 귀국하는 그날까지 우리 자유우파가 이분의 안정을 지켜드려야 될 것입니다. 모스탄 대사는 이날 오후 세 시 삼십 분경 인천공항에서 열린 간단한 환영행사 및 기자회견을 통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날 공항에는 지난 국제선거감시단 방문 당시보다 세 배가량 많은 인파가 몰려와 우리 모스탄 대사에 대한 높은 관심을 방증해 줬습니다. 모스탄 대사는 현재 대한민국은 중국과 북한의 다양한 위협에 직면해 있고 다수의 공산권 간첩 세력이 국내에 침투해 선거를 포함한 여러 국가 시스템에 영향을 주려는 시도가 반복되고 있다는 사실을 지적했습니다. 미국은 한미상호방위조약 제삼 조에 근거해 중국 및 북한의 사이버 공격과 내정 간섭을 절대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고 작년에 미국 가셔갖고 이 한미상호방위조약 제삼 조를 아주 확실하게 음? 이 협상을 완성하고 오신 것입니다. 그 효력이 음? 사이버 공격에서 이 내정 간섭은 미국이 동시적으로 이것을 막아내고 또 지켜내고 책임을 묻는 그런 한미상호 방위조약 제삼 조를 완성한 겁니다. 확고부동하게 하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그 탁월한 리더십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모스탄 대사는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을 일으킨 적이 없고 오히려 대한민국 진짜 민주주의 위협의 세력은 바로 민주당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지금 윤 대통령의 구금 상황은 국제기준에 반하는 인권 침해에 해당하고 이에 대해 미국 정부와 유엔의 문제를 제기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스탄 대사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반드시 지켜져야 하고 저도 그 길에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라고 그 약속을 또 연대를 강조했습니다. 우리 모스탄 대사님의 일정을 보면요. 오늘 이제 칠월 십오일이죠. 오후 일곱 시 저녁 서울대 정문에서 우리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많이들 참석해서 함께해 주십시오. 원래는 서울대 그 실내에서 강연장에서 강연하기로 했는데 그게 취소가 돼버린 거예요. 일방적인 자용, 장소 사용을 취소함으로 인해서 거기서 쫓겨나다시피 한 거죠. 그래서 서울대 정문에서 오후 일곱 시에 우리 모스탄 대사님과의 기자회견을, 연설을, 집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더 좋은 상황이라고 봅니다. 더 많은 사람이 현장에서 모스탄 대사님과 얼굴을 맞대고 더 좋은 그런 시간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스탄 대사님은 오늘 십칠 일과 십팔 일 일정 소화 후 십구 일 날 토요일 날 출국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우리 대통령과 면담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허락을 하셨습니다. 거기에는 트럼프 대통령님의 메시지가 우리 모스탄 대사님을 통해서 전달이 되어질 것 같습니다. 곧 윤석열 대통령은 나오십니다. 어게인 윤석열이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는 좋은 소식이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 모스탄 대사는 차기 주한 미국 대사 후보 중 한 명으로 좀 언급되고 있고 향후 한미 관계에 중요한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인물로 지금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공항 보안 당국은 이번 총기 사건에 대해 관련 기관과 공조하여서 조사 중이고 정치적 배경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정치적 배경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바르게 조사하여 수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한편은요, 공항당국 모의 총기를 소지한 오십 대 한국인도 한 명 체포했대. 여기는 모의 총기라고 그랬어요. 응? 오해받을 행동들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 우파는요, 또 특히 기독교들의 폭력을 쓰고 뭐 암살을 해서 뭐 일을 이뤄보겠다. 그거는 성경적인 방법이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도 아닙니다. 우리는 비폭력으로 끝까지 연대하고 하나 되고 뭉쳐서 우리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 진정한 그게 파워고 승리하는 것입니다. 여론을 바꿔놓는 겁니다. 여론을. 여론화시키는 거. 그리고 그 여론을 통해서 평화롭게 나라가 안정되고 회복되어지는 거기에 우리의 방법입니다. 정말 인천국제공항에서 이런 테러 위협이 있었지만은 일단 아무 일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 모스탄 대사님을 통해서 하시고자 한 일을 하시는 그런 인도함을 저희들이 좀 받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할 일입니다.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